이사를 앞두고 계신 분들은 신경 써야 할 게 참 많으신데요. 이분들에게 맡긴다면 걱정이 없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제 아무리 복잡한 이사라도 전문가들이 나서면 상황은 달라지는 법. 부피가 큰 가구를 포장하는 것도 척척. 이삿짐을 포장하는 손길에서 전문가의 포스가 느껴지는데요. 그간에 쌓인 노하우가 있으니 짐을 포장하는 일은 식은 죽 먹기. 환상의 드림팀답게 호흡이 척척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이삿짐을 포장하는데도 어떤 순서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포장 순서가 어떻게 되나요?
아, 일단 순서는 저희가 이제 안전, 최고로 안전이고, 두 번째는 여기 고객님의 물건 파손, 그 두 번째로 삼고요. 그리고 무조건 저희가 일단 들어오시면 바닥을 다 까시고 안전하게 신발을 신고 그 위에 덮옷을 신고 저희가 일을 시작하고요.
네.
일단 잔짐 같은 거 포장을 잘 해서 이렇게 보시면 잔짐부터 저희가 내리고요.
네.
그리고 나서 큰 짐을 저희가 나중에 내립니다. 작업을 할 때 모든 거를 큰 짐이 먼저 들어가면 순환이 잘 안 돌아가서 큰 짐을 나중에 실어요. 그리고 저희가 포장을 할 때 짠 짐은 비닐을 넣고 안에다 포장을 넣지만 이렇게 가구 같은 거는 이게 완포라고 합니다.
네. 네.
모든 걸 다 싸서 가구가 보이지 않게끔 깨끗하게 파손되지 않게끔 저희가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주방 살림을 포장하는 전문가. 그릇이 깨지지 않게 하나하나 에어캡으로 포장하는 일이 중요하다는데요. 마치 내 집 살림을 다루듯이 조심스럽게 일을 하고 계시네요. 또한 음식이 상하지 않도록 포장과 관리도 철저하다고 합니다. 음식 포장에서부터 청소까지 모든 것이 전문가의 손길에서 완성된다는데요. 깔끔해진 냉장고를 보면 기분까지 좋아질 것 같네요.
주방을 담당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신가요?
네. 주로 주방 쪽에 있는 부분은 제가 담당하면서 그릇이라든가 음식이라든가 이제 이런 걸 취급을 하는데 이제 주방에는 깨지기 쉽고 쏟아지기 쉬운 물건들이 많잖아요.
네.
그런 거를 이제 바구니에다 안전하게 앉혀가지고 이동할 수 있게끔, 예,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 네. 그러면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특별한 노하우가 있으신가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왜 이제 그릇이나 커다란 접시라든가 대접, 공기 이런 거를 다룰 때 그냥 무대기로 싸면은 이게 부딪히면서 용기가 깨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에어캡을 그릇 사이사이에 겹겹에 대주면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새로운 보금자리로 출발! 제작진도 동행해봤습니다. 이곳이 새로 입주할 아파트.
물건이 손상되지 않도록 이동하는 것도 관건. 혼자서도 큰 어려움 없이 짐을 옮기는 모습인데요. 보통 고층 아파트의 경우 사다리차를 이용해 이삿짐을 옮기지만 현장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다는데요. 오늘처럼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짐을 옮겨야 하는 날도 있다고 합니다. 하나하나 짐을 옮기는 모습에서 많은 분들의 수고가 느껴지네요. 그 시각 매트 설치가 한창인데요. 거실 바닥을 보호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가구 배치부터 시작하는 전문가들. 그런데 무언가를 신고 계시네요.
집에 들어오자마자 신발 위에 신으신 게 뭔가요?
덧신이라고 하는 건데요. 바닥에 잔기스 안 나게 신발 위에 덧신을 신기도 하고 실내화를 신기도 하는데 저희는 신발 위에 덧신 신는 걸로 대체를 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사를 할 때는 복잡한 주말은 피하고 허가받은 업체를 통해 진행해야 된다는 것 알고 계시죠? 가구 배치를 할 때는 고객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진행된다는데요. 가구의 사이즈가 방에 잘 맞지 않거나 배치 후 불편사항이 발생할 경우 고객과의 논의를 통해 최상의 결과를 이끌어낸다고 하네요. 이제 무거운 냉장고도 각자 제 자리를 찾아가는데요. 팀원들 간의 호흡이 잘 맞으니까 부피가 큰 가구나 가전을 정리하는 것도 금방이네요. 포장에서부터 이동 그리고 설치까지 일사불란하게 모든 일이 신속히 진행됩니다. 음식물 정리 전 냉장고 청소는 필수. 전문가의 손길을 거치기만 하면 새 냉장고로 변신. 와, 진짜 깨끗해졌네요. 처음 상태 그대로 완전하게 옮겨진 그릇들. 하나 둘 싱크대에 정리되면서 제 모습을 갖춰가는데요. 제자리를 찾은 것은 옷장도 마찬가지. 옷과 이불이 깔끔하게 정돈되어 갑니다. 이거 정말 살림 구단 주부 솜씨 아닌가요?
네, 지금 남자분들이 정리를 하시는데요. 수납을 저보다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 집 이사한다 생각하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깔끔하게 하고 있습니다.
깔끔해진 옷장, 옷장 정리 완벽하게 끝! 이렇게 모든 이삿짐이 제자리를 찾은 후에는 집안 구석구석 청소를 해주시는데요. 집안 공기까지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전문가. 거실이나 방 안에 있던 먼지까지 다 잡아주니까 기분도 좋고 건강에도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아까 보니까 뭘 뿌리시던데요. 뿌린 제품이 뭔가요?
피톤치드라고 해가지고요. 소나무 진액으로 뿌리는 건데요. 저거를 하고 나면 새집 증후군을 잡는 효과도 있고요. 항균 탈취 효과도 있고 그렇습니다.
청결하게 관리해야 할 또 다른 공간 욕실. 하기 힘들었던 욕실 청소도 깔끔하게. 현관도 깔끔하게. 복잡한 이사, 포장이사 전문업체와 함께하세요.
고객의 새로운 시작을 위해 땀 흘리는 분들과 함께 해봤는데요. 새로운 출발, 전문 포장이사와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VJ매거진 이지원이었습니다.